여러분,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전립선 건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세나입니다. 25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만 명의 남성 환자분들을 만나왔어요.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전립선 문제로 고생하시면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모르고 계시다는 거예요. 심지어 가족한테도 말 못하시고 혼자 끙끙 앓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셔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5가지 생활습관, 이거 특별한 약도 필요 없고 비싼 건강식품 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일상에서 조금만 바꾸시면 되는 건데 효과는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특히 세 번째 습관은 아마 여러분 예상을 완전히 뒤엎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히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건데 사실은 정반대거든요. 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시간 낭비 없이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립선이 뭔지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전립선은 호두알만 한 크기의 작은 샘인데요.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어요. 소변이 나오는 요도를 감싸고 있는 구조예요. 젊을 때는 이 전립선이 존재하는지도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50대부터 시작됩니다. 의학적으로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BPH라고 해요. 암은 아니에요. 하지만 삶의 질을 엄청나게 떨어뜨립니다. 대한비뇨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50대 남성의 절반 이상이 이미 전립선 비대 증상을 보이고 있고요. 70대가 되면 무려 80%가 넘는 분들이 이 문제를 겪고 계세요. 실생활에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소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 소변 시작이 잘 안 되고 가장 힘든 건 밤에 자다가 여러 번 화장실을 가야 하는 거예요. 야간뇨라고 하죠. 수면의 질이 완전히 무너지면서 낮에도 피곤하고 짜증나고 온 가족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지 뭐. 아닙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최신 연구들이 뭘 보여주냐면 전립선의 염증과 비대는 매일매일의 생활 습관으로 상당 부분 예방하고 심지어 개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5가지 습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습관, 물 마시는 방법을 바꾸세요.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가 핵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요. 그래서 목마르지 않으니까 물을 안 마시게 되는데 이미 탈수가 시작된 상태인 거예요. 탈수되면 어떻게 되느냐? 소변이 진해지고 산성화되고 노폐물이 농축돼요. 이게 방광을 자극하고 전립선 조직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결과적으로 야간뇨가 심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미국 비뇨기 과학회지에 실린 연구가 있어요.
60세 이상 남성 2,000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연구인데요. 아침부터 오후까지 물을 충분히 마시고 저녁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인 그룹이 야간요 횟수가 41%나 감소했어요. 41%요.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거예요. 제가 환자분들께 드리는 처방은 이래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세요. 그리고 오전 중에 두세 잔, 점심 먹고 오후 4시까지 두세 잔, 총 6잔에서 8잔 정도를 오후 4시 이전에 다 마시는 거예요. 저녁 식사 후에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세요. 국물 있는 음식도 가급적 피하시고요. 이렇게만 해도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확 줄어듭니다. 저희 병원 환자분들 중에 이것만 실천하시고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한 가지 더요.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오히려 탈수를 촉진해요. 드시더라도 오전에만 드시고 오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습관, 식후 15분 산책입니다. 헬스장 가실 필요 없어요. 등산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밥 먹고 15분만 걸으세요. 특히 점심이랑 저녁 식사 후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가 있어요. 식후에 가벼운 걷기 운동을 한 고령 남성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전립선 비대 증상 발생 위험이 35%나 낮았습니다. 생리학적으로 설명드릴게요. 걷기 운동을 하면 골반 부위로 혈류가 활발해져요. 전립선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공급되는 거죠. 또 식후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당뇨나 인슐린 저항성이 전립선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걷기는 전신의 염증 수치를 낮춰줍니다. CRP라고 하는 염증 표지자, 인터루킨 6 같은 물질들이 줄어들어요. 만성 염증이 전립선에 미치는 악영향을 생각하면 이건 정말 중요한 효과예요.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요. 점심 드시고 사무실 주변을 한 바퀴 도세요. 저녁 드시고는 아파트 단지 한 바퀴만 걸으세요. 천천히 편하게요. 뛰실 필요 전혀 없어요. 15분이면 충분합니다. 비가 오면 아파트 복도나 대형마트를 걸어도 돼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요즘 우리 어르신들 점심 드시고 바로 커피숍 가셔서 앉아 계시잖아요. 그 시간에 잠깐만 걸으세요. 커피는 걸으면서 드셔도 됩니다. 세 번째 습관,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얘기예요. 규칙적인 성생활입니다. 이 주제 꺼내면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세요. 진료실에서도 이 얘기하기 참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의사인 저한테도 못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오늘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나이 들어서도 성생활은 포기할 게 아니라 오히려 건강을 위해 유지해야 하는 겁니다. 2016년에 유럽 비뇨기 과학회지에 실린 하버드대 연구가 있어요. 무려 3만 명이 넘는 남성을 18년간 추적 관찰한 대규모 연구입니다. 결과가 어땠느냐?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을 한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남성들에 비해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33%나 낮았어요. 왜 그럴까요? 생물학적으로 사정은 전립선에 쌓인 노폐물, 죽은 세포, 염증 유발 물질들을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이런 물질들이 계속 쌓이면 울혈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고 결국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정기적인 사정은 전립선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뿐 아니에요. 성생활은 골반 부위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립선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만성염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스트레스거든요. 파트너가 없으신 분들, 자위행위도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건강에 이롭습니다. 이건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에요. 건강관리의 일부입니다. 만약 발기부전이나 다른 성기능 문제가 있으시다면 제발 숨기지 마시고 비뇨의학과에 오세요. 요즘 치료법이 정말 좋아졌어요. 대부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저도 25년 넘게 이 분야 진료를 해왔는데 용기 내서 오신 분들 대부분 훨씬 나아지셨어요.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성생활을 포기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네 번째 습관, 먹는 것으로 전립선을 지키세요. 음식이 약이 될 수 있다는 말, 전립선 건강에 딱 맞는 말이에요. 매일 뭘 드시느냐에 따라 호르몬 조절, 염증 반응, 심지어 암 발생 위험까지 달라집니다. 먼저 리코펜이라는 성분을 아셔야 해요. 토마토, 수박, 구아바 같은 붉은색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인데요. 특히 토마토가 최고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토마토는 익혀서 드셔야 해요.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에서 리코펜 흡수율이 훨씬 높거든요. 올리브오일이랑 같이 조리하시면 더 좋습니다. 국제암저널에 발표된 메타분석 연구에서 일주일에 2번 이상 익힌 토마토를 섭취한 남성들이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28% 낮았습니다. 우리나라 음식으로 치면 토마토 달걀볶음, 토마토 소스 파스타, 토마토찌개 이런 것들 자주 드시면 좋아요. 다음은 아연이에요. 아연은 전립선의 고농도로 존재하는 미네랄인데 테스토스테론 균형과 전립선 조직 안정성에 필수적이에요. 아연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호박씨, 굴, 견과류가 있어요. 특히 호박씨는 간식으로 드시기 좋죠. TV 보실 때 과자 대신 호박씨 드세요. 그리고 십자화과 채소들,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양배추, 케일 이런 것들이에요. 이 채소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해독 작용을 하고 DNA 손상과 세포 돌연변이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전립선암 예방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권하는 식단은요, 채소 중심으로 드시되 색깔을 다양하게 하세요. 단백질은 생선이나 닭고기 같은 저지방 단백질로 드시고, 통곡물 밥 드시고, 좋은 지방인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 사용하시고, 항산화 물질 풍부한 과일 적당히 드세요. 반대로 피하셔야 할 것들도 있어요. 붉은 고기 많이 드시면 안 좋고 가공육은 더 안 좋아요. 튀긴 음식, 설탕 많이 든 음식, 술은 줄이셔야 해요. 특히 술이요. 전립선 비대 있으신 분들 술 드시면 증상이 확 나빠지는 거 느끼실 거예요. 다섯 번째 습관, 숙면입니다. 수면을 그냥 휴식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납니다. 멜라토닌, 성장 호르몬 같은 필수 호르몬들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들이 항염증 작용을 하고 조직을 수리하고 면역력을 조절해요. 암역학 학술지에 실린 연구에서 수면 장애가 있는 남성들이 정상 수면을 취하는 남성들에 비해 진행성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2배나 높았습니다. 2배요. 수면은 테스토스테론 수치에도 영향을 미치고 염증 조절에도 정신 건강에도 대사 균형에도 관여해요. 전립선 건강에 직간접적으로 전부 연결되어 있는 거죠. 좋은 수면을 위한 제 조언은요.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에도요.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고 조용하게 유지하세요. 저녁에는 카페인 피하시고 자기 전 스마트폰이나 TV 보는 시간을 줄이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7시간에서 9시간 사이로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야간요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첫 번째 습관에서 말씀드린 대로 물 마시는 시간을 조절하시면 야간요가 줄어들고 그러면 수면의 질도 좋아지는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자, 여기까지 5가지 습관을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물은 오후 4시 전에 충분히 마시고 저녁에는 줄이기. 둘째, 식후 15분 산책하기. 셋째, 규칙적인 성생활 유지하기. 넷째, 토마토, 호박씨, 십자화과, 채소 자주 먹기. 다섯째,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 취하기. 이거 하나하나 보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죠? 그런데 이 5가지가 합쳐지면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25년간 환자분들 보면서 제가 확실히 알게 된 게 있어요. 70대, 80대에도 건강하게, 활기차게, 독립적으로 사시는 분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예방적으로 행동하신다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고 나서야 병원 오시는 게 아니라 평소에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실 수 있어요. 제가 4주 실천 계획을 드릴게요. 첫째 주는 기초를 다지는 주예요. 물 마시는 습관부터 바꾸세요. 아침부터 오후 4시까지 6잔에서 8잔 마시기, 점심 식후 15분 산책 시작하기, 그리고 지금 수면 패턴이 어떤지 기록해 보세요. 몇 시에 주무시고 몇 번 깨시고 몇 시에 일어나시는지. 둘째 주는 식단을 바꾸는 주예요. 일주일에 2번 이상 익힌 토마토 요리 드세요. 호박씨를 간식으로 드시기 시작하세요. 저녁 식사 후에도 15분 산책을 추가하세요. 셋째 주는 더 강화하는 주예요. 배우자분과 성생활에 대해 솔직하게 대화해 보세요. 어려우시면 저처럼 비뇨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하셔도 됩니다. 매 끼니에 십자화과 채소를 하나씩 추가하세요. 취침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수면 루틴을 만드세요. 넷째 주는 정리하는 주예요. 지난 3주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점검해 보세요. 야간요 횟수가 줄었는지, 소변 줄기가 좋아졌는지, 잠을 더 잘 자는지, 잘 되는 습관은 유지하시고 잘 안 되는 부분은 조정하세요. 그리고 만약 1년 이상 건강검진을 안 받으셨다면 비뇨의학과 검진 예약을 잡으세요. 전립선 검사는 50대 이상 남성이라면 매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전립선 건강관리는 어렵지 않아요. 비싼 약 사 먹을 필요 없고 무슨 특별한 시술 받을 필요 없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그냥 일상에서 조금씩 실천하시면 됩니다. 저도 의사지만 저도 나이가 들고 있어요. 저도 이 습관들 실천하고 있습니다. 제 남편도 60대인데 같이 실천하고 있고요. 효과를 직접 경험하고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60대 이상 남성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아버지, 남편, 형제, 친구분들께요. 남자들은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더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전립선 건강은 운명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립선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이세나 의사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